저는 오늘 본문 읽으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물어보시는 부분이 있다. 너 지금 지혜로운 판단을 하고 있는 거야? 사실 이게 사람들한테 쉽지는 않습니다. 늘 옳은 판단을 하기가 어렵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그런 측면에서 오늘 본문을 좀 바라보고, 그리고 정말 우리가 잘못된 거라면 고쳐야 되지 않을까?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주고 있는 그 잘못된 사고의 틀은 어떤 것들일까? 말씀을 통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여러분들하고 좀 의논하고 싶은 것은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생각의 틀을 좀 철저하게 회의해 봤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일반적으로 자기가 생각하는 것에 대해서는 편향적 성향을 갖게 돼요. 이것을 확증 편향이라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갖춰야 할 가장 지혜로운 사람의 자세는 내 사 자신의 생각과 사고와 판단에 대해서 확신하지 않는 겁니다. 적어도 내가 내 스스로 판단하는 것에 대해서 성장하기 위해서는 이것이 아니라 다음 것들을 생각할 줄 알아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성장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확증 편향을 없애야 우리는 성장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 부자의 문제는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판단하고 결정하는 모든 과정이 세상적 관점에서는 훌륭하고 일상적인 관점일지 모르지만 가장 중요한 본질을 놓쳐버렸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스스로 가지고 있는 사고가 완벽하지 않다는 걸 스스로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내려놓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 부자의 생각의 틀을 어떻게 바꿔야 할지 좀 생각해 봅시다. 이 사람의 목적이 잘못된 것은 인생의 목적을 잘못 설정하고 있다는 거예요. 인생의 진정한 목적이 무엇이냐 하는 문제는 우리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문제예요. 이 부자의 목적은 우리는 본문을 통해 금방 알 수 있는데, 자신의 삶의 쾌락이 목적이 되어버린 거예요. 신앙적으로 봤을 때 성경은 우리에게 소유보다는 그 소유로 무엇을 하겠느냐라는 목적성을 질문하고 있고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소유는 수단입니다. 소유가 목적이 돼서는 안 되죠. 소유가 목적이 되고 즐기는 게 목적이라면 우리의 삶의 진정한 의미를 발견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인정하지 않는 사람에게 소유가 목적이 되고 즐기는 게 목적이 될 수 있지만, 진정한 인생의 목적은 하나님 나라가 되어야 한다는 것을 성경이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야 허망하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바꿔야죠. 그럼 어떤 것으로 바꿔야 되느냐? 하나님이 원하시는 새로운 사고의 틀을 받아들여야 돼요. 그것은 바로 영생을 추구하는 삶이고 하나님 나라의 꿈을 꾸는 삶이고 수단이 아닌 목적으로 하나님 나라께 하나님 나라를 추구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사고의 틀을 바꿨어요. 이제 바꾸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바뀐 대로 살아야 됩니다. 행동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게 진짜 어렵다라는 겁니다. 사람은요, 자기의 생각과 행동이 일치해야 편하거든요. 하나님 뜻대로 살아야지 살아야지 그러는데 하나님 뜻대로 살지 못하면 우리는 괴로운 거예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해야 될 결단은 뭐냐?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기로 결정하고 온전한 사고의 틀, 새로운 사고의 틀을 받아들이고 결심했으면 그대로 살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본문은 부자의 교훈을 통해 예수님은 그 당시를 사는 사, 모든 사람들에 대해 그리고 오늘을 사는 우리들에 대해 생각의 틀과 습관의 틀을 바꿀 것을 권유하고 있습니다. 내가 아닌 주님 중심으로 바꿔라. 나만 말고 이웃을 생각하는 그런 사람이 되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우선순위를 가져라. 소유와 돈과 명예와 권력과 세상적 우선순위를 먼저 두지 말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우선순위로 바꿔가라. 인생의 제대로 된 목적을 설립해라. 세상적 만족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목적을 설정하고 이루어야 한다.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우리가 생각하고 사고하는 틀은 우리의 생명의 문제고 우리의 구원의 문제예요. 여러분, 여태까지 해왔던 방법이 틀렸다면, 깨달았다면 이제 그 틀을 바꾸고 주님을 따르는 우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